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 에너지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의 라스롭 공장에서의 메가팩 하루 생산 capa가 약 22개에서 27개인데 현재 최소 4개 이상의 메가팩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1일 4개의 생산 수치를 잡으면 1분기 약 360개의 메가팩을 생산하게 되는데요. 이는 약 1조 원의 매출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메가팩은 생산이 되자마자 많은 주문 물량에 공급을 해야 하기 때문에 검수를 거쳐 빠르게 바로바로 배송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메가팩의 생산량이 빠르게 증가가 되고 있으며 올해 3분기, 4분기쯤에는 상당한 매출을 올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메가팩의 마진율도 좋기 때문에 앞으로 회사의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그럼 회사의 수익률이 분기를 거듭할수록 눈에 띄게 올라가겠죠. 테슬라의 수익 퀀텀 점프에 일조할 테슬라 에너지의 매출을 앞으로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의 또 한 번의 기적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뉴저지에서 지난 월요일 발생한 심각한 정면 충돌 사고에서 테슬라 모델 X는 운전자의 생명을 구하고 탁월한 보호 기능을 제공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회사의 충돌 방지 보조 장치는 충격을 줄이고 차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며 많은 운전자의 생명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로 반대 차량은 불타기 시작했고 화염이 모델 X로 번지기 전에 탑승자는 가까스로 차에서 내렸다고 합니다. 이번 사고로 테슬라의 모든 차량이 안전을 핵심으로 만들어졌다는 게 다시 한번 입증이 되었고요. 운전자가 모델 X를 운전하고 있을 때 충돌 방지 보조 장치가 작동을 했고 차가 갑자기 충격 경고를 표시했다고 하는데요. 다른 차가 도로의 잘못된 차선에서 운전자를 향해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았고 운전자는 어찌할 바를 몰라 충격을 받았다고 하네요. 결국 반대편에서 주행하던 차량과의 충돌은 피할 수 없었지만 모델 X는 충격을 줄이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테슬라 모델 X는 수동적 안전 시스템뿐만 아니라 능동적 안전 시스템을 사용하여 승객을 보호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테슬라의 모든 차량은 튼튼하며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안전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